아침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길 축복합니다. 오늘 날마다 주기로 큐티 본문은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오십일 장 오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 말씀, 말씀의 제목, 바빌론의 성벽은 회파될 것이다. 오십사 절이 이렇게 시작합니다. 바빌론으로부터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도다. 갈대아 사람의 땅에 큰 파멸의 소리가 들리도다. 여기서 우리는 모든 것이 끝난 후에 장면을 보게 됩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바벨론에서 이제는 승리의 노래가 아니라 부르짖는 소리가 들리는데 그것은 큰 파멸의 소리였습니다. 무너질 때 일어나는 탄식이 바벨론에서 들려왔던 것입니다. 그대분 이 바벨론, 바벨론은 일단 그때 그 시점의 한 국가이지만 그 국가의 차원을 넘었습니다. 성경 전체에서 바벨론은 하나님 없이 인간이 스스로 신이 되려고 하는 체계, 자기 힘으로 안전을 확보하려고 하는 문명을 상징합니다. 바벨탑에서 시작된 이 정신은 끝까지 반복해 나타납니다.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마음, 하나님 없이도 성공할 수 있다고 믿는 교만인 것입니다. 오십오 절은 그 바빌론 멸망의 이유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는 여호와께서 바빌론을 황폐하게 하사 그 큰 소리를 끊으심이로다. 바빌론이 무너지는 이유는 군사력이 약해서가 아니었습니다. 경제력이 부족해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소리를 끊으셨기 때문입니다. 인간살이는 소리 내기입니다. 끊임없이 자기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자기 자랑의 소리, 자기 욕심의 소리, 그 소리를 다른 이를 겁박하는 소리, 그 소리를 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큰 성취를 얻고 타인들을 내 밑에 무릎 꿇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그 소리, 그 크게 들렸던 그 소리가 한순간에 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말씀은 우리에게 질문과 함께 위로를 전합니다. 세상에서 들려오는 그 많은 큰 소리들, 바벨론 시절에 바벨론에 들렸던 큰 소리가 지금 이 시절에는 또 세상을 통해 우리에게 들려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 큰 소리를 깨트리는 날이 오게 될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성도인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 위로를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빌론이 무너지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역사의 주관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인간의 성은 무너져 내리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무너지지 않습니다. 바빌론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남습니다. 그런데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세상의 모든 권력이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남게 되는 것입니다. 바빌론의 멸망은 이스라엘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준비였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포로 상태에서 이 말씀을 들으며 절망했지만 하나님은 그 절망 너머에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고 계셨습니다. 그렇게 유다 백성에게 위로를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도 하나님이 하늘에 주시는 귀한 위로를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바빌론 성이 무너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우리가 붙들어야 될 것은 세상 성벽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 앞에서 다시 한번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바빌론을 쌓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인생으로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의지하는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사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이 말씀이 위로가 되고 결단이 되고 다짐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제 기도 시간입니다. 받은 말씀과 개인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이 시간 다 함께 마음을 모아 주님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에서는 소리, 특별히 소리라는 이야기가 여러 번 반복되었습니다. 바빌론의 큰 소리, 자신을 자랑했던 그 큰 소리가, 영원할 것 같은 소리가 사라지고 무너졌습니다. 하나님이 손을 대시자 그 모든 것들은 끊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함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바빌론과 같은 이 세상의 소리에 내 마음을 뺏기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말씀에 내 마음을 두고 사는 믿음의 사람들 되기를 결단하며 다짐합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성도들이 있다면 하나님 찾아오셔서 깊은 위로를 전하시며 사랑하는 성도들을 살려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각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